지금 일본 열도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도쿄의 관료들은 패닉에 빠졌고 일본 기업의 CEO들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긴급회의를 소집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중국이 마침내 그 카드를 꺼내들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첨단 산업의 목줄을 쥔 희토류 수출을 전면 통제하겠다는 선언. 이것은 사실상 일본 제조업을 향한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워싱턴에서 글로벌 기술 패권 전쟁을 분석하는 데이비드 킴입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아비규환입니다. 반도체, 전기차, 미사일까지. 희토류 없이는 아무것도 만들 수 없는 이 시대에 중국의 자원 무기화는 재앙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아주 기이한 현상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세계 3위 경제대국 일본은 지금 이 순간 국가적 비상사태를 선포하며 무너져 내리고 있는데 바로 그 옆 나라 가장 큰 피해를 볼 거라 예상했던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조용하다는 겁니다. 아니, 오히려 은밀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도대체 한국은 무엇을 믿고 이렇게 태어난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선 먼저 지난 15년간 일본이 흘린 피눈물을 알아야 합니다. 2010년 센카쿠 열도 분쟁 당시 중국의 첫 희토류 보복에 무릎 꿇었던 치욕을 잊지 않은 일본은 그날 이후 국가의 명운을 걸고 대안찾기에 나섰습니다. 전 세계 광산을 이 잡듯이 뒤지고 천문학적인 돈을 바다에 쏟아부으며 심해 채굴까지 시도했죠. 탈중국을 위해 그야말로 발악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이곳 워싱턴의 정보망을 통해 입수한 충격적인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의 그 처절했던 15년 노력은 안타깝게도 헛수고로 돌아갈 공산이 큽니다. 시진핑 주석조차 계산에 넣지 못했던, 아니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대한 변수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 변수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일본이 밖으로만 돌며 자원을 구걸하러 다닐 때 한국의 과학자들은 조용히 연구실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불가능의 영역에 도전했습니다. 희토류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아예 필요 없게 만든다면? 제가 최근 한국의 한 보안 구역에 위치한 연구소를 방문했을 때 저는 제 두 눈을 의심해야 했습니다. 그곳에는 일본이 수조 원을 들여도 얻지 못한 해답이 너무나 완벽한 형태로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이 쥐고 있는 자원 패권의 지도를 완전히 찢어버리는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지난 15년간 절치부심했던 일본이 왜 한국의 이것 앞에 완벽하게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중국의 협박을 비웃으며 한국이 어떻게 수백조 원 규모의 미래 시장을 독점하고 돈방석에 앉게 될 것인지에 대한 통쾌한 기록입니다. 전 세계가 경악하고 미국마저 한국의 줄을 서게 만든 그 놀라운 반전 드라마의 실체. 지금부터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가슴 벅찬 대한민국의 승리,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국방부 자문역으로 일하던 시절, 펜타곤의 장성들은 희토류를 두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21세기의 석유, 아니 그보다 더 치명적인 산업의 비타민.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의 진동 모터부터 미래의 이동수단인 전기차의 심장, 그리고 국가 안보를 책임지는 F-35 전투기의 레이더와 미사일 유도 장치까지 현대 문명을 지탱하는 모든 첨단 기기 속에 이 희토류가 혈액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혈액 공급망의 목줄을 중국이 완벽하게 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 세계 채굴량의 60%, 그리고 더 치명적인 정제 및 가공 단계의 90%를 중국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덩샤오핑이 1990년대에 중동에 석유가 있다면 중국엔 희토류가 있다고 선언했을 때 서방 세계는 그저 허풍이라 생각했습니다. 환경 파괴를 무시한 중국의 저가 공세에 취해 스스로 목줄을 내어주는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그리고 2010년 그 악몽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센카쿠 열도 분쟁 당시 중국은 일본을 향해 시범 케이스로 희토류 수출 중단이라는 칼을 빼들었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자부하던 일본의 첨단 공장들이 줄줄이 멈춰섰고 결국 일본은 중국 앞에 외교적으로 처참하게 무릎을 꿇어야 했습니다. 그날의 치욕을 뼈에 새긴 일본은 지난 15년간 말 그대로 국가의 명운을 걸고 탈중국 프로젝트에 돌입했습니다. 제가 옆에서 지켜본 일본의 노력은 실로 눈물겨울 정도였습니다. 첫째, 그들은 전 세계를 돈으로 사들였습니다. 호주의 라이너스 같은 비중국계 광산업체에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었고 베트남, 아프리카 등 희토류가 묻혀있다는 소문만 들리면 정부와 기업이 한몸이 되어 달려갔습니다. 둘째, 도시 광산에 집착했습니다. 폐휴대폰, 버려진 하이브리드카 배터리에서 희토류를 쥐어짜내는 재활용 기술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했습니다. 일본 전역에 수거 시스템을 구축하고 세계 최고 수준의 추출 기술을 완성했죠. 셋째, 심지어 바닷속까지 뒤졌습니다. 일본 근해 심해저에 희토류 진흙이 있다는 보고에 경제성 따위는 무시하고 채굴 기술 개발에 매달렸습니다. 언젠가 중국이 다시 목을 조여올 때를 대비한 마지막 보험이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은 중국 의존도를 90%대에서 60%대까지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워싱턴의 많은 전문가들이 역시 일본은 치밀하다, 저력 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15년간 수십조 원을 쏟아붓고도 일본은 여전히 60% 이상의 목줄을 중국에 잡혀 있습니다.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일본의 전기차 산업을 마비시키는 건 여전히 식은 죽 먹기라는 뜻입니다. 일본의 그 처절했던 15년의 사투는 결국 중국이라는 거대한 자원 제국의 손바닥 안에서 발버둥 친 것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시선을 대한민국으로 돌려봅시다. 일본이 전 세계 광산을 헤매고 다닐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은 너무나 태평해 보였습니다. 중국 의존도는 일본보다 높은 80%를 상회했고 정부 차원의 대규모 해외 광산 투자 소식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이런 한국을 보며 안보 불감증이다, 곧 중국의 나라를 통째로 바칠 것이다라며 비아냥거리기 바빴습니다. 심지어 국내 일각에서도 정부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느냐는 비판이 쏟아졌죠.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한국인 특유의 그 무서운 집중력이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지를 말입니다. 한국은 자원 없는 나라의 설움을 누구보다 잘 아는 민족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땅을 파는 대신 머리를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중국이 입구를 막는다면 우리는 출구를 바꿔버리겠다. 이것이 한국의 전략이었습니다. 제가 최근 한국의 동남권에 위치한 국가보안 시설급의 한재료 연구소를 극비리에 방문했을 때 저는 그 전략의 실체를 목격하고 전율을 느꼈습니다. 그곳의 분위기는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밤 12시가 넘은 시간이었지만 연구실의 불은 꺼질 줄 몰랐고 수십 명의 연구원들이 충혈된 눈으로 실험 데이터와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안내를 맡은 책임 박사님은 피로에 쩐 얼굴이었지만 그 눈빛만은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박사님은 저를 깊숙한 실험실로 안내하더니 손톱만 한 검은색 금속 조각 하나를 보여주었습니다. 데이비드 씨, 이것이 지난 15년 우리 연구진이 청춘을 바쳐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저는 처음에 그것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그저 평범해 보이는 자석 조각 같았습니다. 하지만 박사님의 이어진 설명에 저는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자석에는 중국산 희토류가 단 1g도, 아니 단 0.0001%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희토류가 없는 강력한 영구자석? 그건 물리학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고 여겨지던 꿈의 기술이었습니다. 전 세계 내로라 하는 소재 공학자들이 수십 년간 매달렸지만 모두 실패했던 난제 중의 난제였습니다. 한국의 연구진은 기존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희토류인 네오디뮴 대신 지구상에 흔해 빠진 철이나 망간 같은 범용 원소를 나노 단위로 재조합하고 특수 공정을 통해 극한의 자기 배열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성능은 어떻습니까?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박사님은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현재 중국산 최고급 네오디뮴 자석 성능의 95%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전기차 모터에 집어넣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수준입니다. 아니, 내열성 면에서는 오히려 희토류 자석을 능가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일본이 15년간 전 세계를 돌며 수십조 원을 쓰고도 중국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 한국은 조용히 실험실 안에서 중국의 희토류 패권이라는 게임의 룰 자체를 완전히 삭제해버린 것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아무리 희토류 수출을 금지한다 한들 한국에게는 그저 그러시든가요라고 웃어넘길 수 있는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닙니다. 21세기 산업 지형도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거대한 혁명이 대한민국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제가 그 연구소에서 느낀 전율은 단순히 기술의 우수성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10g짜리 작은 자석 조각에 담긴 한국 과학자들의 피와 땀, 그 처절했던 시간의 무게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박사님과 연구팀원들은 지난 15년간 말 그대로 투명 인간 취급을 받았습니다. 정부의 관심은 당장 성과가 나오는 반도체나 배터리 공정에 쏠려 있었고 기업들은 중국산이 싼데 굳이 왜 비싼 돈 들여 개발하냐며 외면했습니다. 연구비가 끊겨 사비를 털어 장비를 고치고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며 밤을 새운 날들이 수천 일이 넘는다고 했습니다. 박사님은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제 아이가 초등학생일 때 이 연구를 시작했는데 지금 군대에 갔습니다. 아들 졸업식도 입대하는 모습도 제대로 못 봐준 못난 아비죠. 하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이 나라에 자원의 겨울이 닥칠 것을 알았기에 우리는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바보 같은 과학자들의 15년 묵묵한 헌신이 대한민국을 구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어둠 속에서 그들은 스스로 빛이 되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무서운 점은 그 다음부터입니다. 기술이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대한민국 특유의 그 역동적인 K- 스피드가 발동했습니다. 가장 먼저 냄새를 맡은 건 현대자동차 그룹이었습니다. 정의선 회장이 직접 연구소를 찾아 시제품을 확인했고 그 자리에서 즉각적인 투자와 양산 파트너십을 제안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비용 절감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의 목숨줄이 걸린 문제다. 당장 차기 전기차 플랫폼에 적용할 수 있도록 모든 자원을 투입하라. 뒤이어 LG와 삼성이 움직였습니다. 가전제품의 모터부터 로봇, 방위산업 분야까지 이 신소재를 적용하기 위한 범그룹 차원의 TF팀이 꾸려졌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도장 하나 찍는데 한 달이 걸려 회의만 거듭할 때 한국 기업들은 단 일주일 만에 수조 원 규모의 양산 라인 착공을 결정해버린 것입니다. 이 압도적인 속도전 앞에 세계 시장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자, 다시 시계를 현재로 돌려봅시다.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선언 직후 일본 도쿄의 상황은 그야말로 초상집 분위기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일본 경제산업성 관료들은 멘붕 상태에 빠졌습니다. 지난 15년간 천문학적인 세금을 쏟아부어 만든 탈중국 대책들이 한국의 이 비희토류 기술 한방의 구시대의 유물로 전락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한 유력 경제지 논설위원은 사석에서 이렇게 한탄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15년 동안 곡괭이 들고 전 세계 광산을 헤매고 다닐 때 한국은 조용히 연구실에서 우주선을 만들고 있었다. 우리는 완전히 헛똑똑이 짓을 했다. 더 굴욕적인 건 일본 기업들의 처지입니다. 도요타, 닛산, 소니 같은 일본의 간판 기업들이 이제 중국이 아닌 한국의 문을 두드려야 하는 상황이 온 겁니다. 중국산 희토류를 쓰자니 미국의 제재가 두렵고 안 쓰자니 공장이 멈출 판인데 유일한 대안이 한국에 있으니까요. 자존심 강한 일본 엔지니어들이 한국 연구소 앞에서 기술 제휴를 구걸하며 줄을 서는 모습 상상이 가십니까? 그렇다면 이 게임 체인저 기술로 대한민국이 얻게 될 것은 무엇일까요? 썸네일에서 보셨듯 이건 말 그대로 돈방석입니다. 첫째, 수백조 원 규모의 시장 독점입니다. 전 세계 희토류 영구자석 시장 규모는 현재 약 50조 원, 전기차 시대가 본격화되는 2030년에는 200조 원 이상으로 폭발 성장할 전망입니다. 이 거대한 시장을 한국이 독식하게 되는 겁니다. 둘째, 글로벌 기업들의 한국 러시입니다. 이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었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BMW, 벤츠도 마찬가지입니다. 희토류 리스크 없는 안정적인 모터를 공급받기 위해 전 세계 공장들이 한국으로 몰려들 것입니다. 한국은 단순한 제조기지를 넘어 글로벌 첨단 산업의 심장부가 되는 것입니다. 셋째, 진정한 의미의 기술 독립과 안보 강화입니다. 더 이상 중국의 자원 협박에 굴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중국이 한국의 기술을 부러워하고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강력한 국가 경쟁력입니다. 중동에 석유가 있다면 한국엔 기술이 있다. 저는 감히 이렇게 선언하고 싶습니다. 자원 빈국으로 태어나 늘 강대국의 눈치를 봐야 했던 작은 나라 대한민국. 하지만 위기의 순간 가장 빛나는 지혜와 불굴의 투지로 마침내 스스로 자원부국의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15년간 어둠 속을 걸어온 과학자들의 헌신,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않는 기업들의 야성이 만들어낸 위대한 승리입니다. 분석가로서, 그리고 한 명의 한국인으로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희망과 자부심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데이비드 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